짜잔! 오늘은 퍼블로그라는 곳에서 제가 특별한 거를 사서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어요. 이게 뭐냐면 짜자잔! 이걸로 말하자면 제가 이 퍼블로그에서 폰 케이스를 맞춘 거예요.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슈아 인스타에 있던 사진이고요. 여기 가사들은 달링으로 맞췄어요. 제가 폰 케이스가 너무 더러워져서 이건데 너무 더러워져가지고 바꾸려고 준비를 해봤어요. 우와, 짜자잔. 여기는 약간 이렇게 느낌이 있는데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아요. 딱 제가 생각한 대로 나왔는데 이렇게 여기에다가 증사를 둘까? 좀 빡빡하네요. 이 증사는 이제 두는 걸로 하고 이걸로 폰 케이스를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자, 그리고 오늘은 특별하게 알려드릴 소식이 있어요. 어떤 거냐면 일단 두 가지 소식인데, 첫 번째는 제 유튜브의 구독자가 100명이 넘었다라는 거를 사실 알게 된 거는 좀 됐는데, 제가 이거를 감사하다라고 바로 말하고 싶어도 밀린 영상들도 있고 바로 얘기를 못했어요. 100명 하고도 조금 더 넘었지만 그거에 대한 감사를 이제서야 표현을 하게 되었어요. 그다음에 이게 첫 번째 소식이고, 두 번째 소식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2022년 10월 26일이 제가 캐럿이 된 지 1주년이 된 날이에요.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 겸 자축 1주년 이벤트를 열어보려고 해요. 일단 이벤트는 총 2명을 뽑을 거예요. 한 명은 이거 상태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서 이 폰 케이스를 제작해드리는 걸로 첫 번째. 아마 제작하는 거라면 이 안에 있는 사진을 그 당첨자분께서 원하시는 사진으로 들고 와주시면 안에 사진을 넣어서 배송료까지 제가 부담하는 걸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폰 케이스의 경우에는 한 가지 단점 아닌 단점이 있다면 저랑 커플 폰 케이스가 될 거예요. 두 번째 이벤트는 위버스샵 글로벌점에서 드림 앨범이 예약 판매가 걸려 있잖아요. 통성반 앨범을 제가 드릴까 해요. 정리하자면 구독자 이벤트로 당첨자 2명, 한 명은 폰 케이스, 한 명은 위버스 드림 앨범 이렇게인데, 이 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폰만 이 도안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이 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유저이신 분께 먼저 돌아갈 것 같아요. 일단 이벤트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인 걸로 하고, 자세한 폼 같은 거는 더보기 란에다가 올려두도록 할게요. 이제 겨우 1년 지났지만 앞으로도 평생 세븐틴과 함께 캐럿하면서 편캐하면서 지낼 거고, 아마 편캐하게 된 이상 이 유튜브 채널은 계속 유지하지 않을까 싶어요. 사실 이만큼의 숫자를 생각하지 못했던 것도 있기 때문에 100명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어요. 딱히 볼 게 없는 채널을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이벤트로 제가 느끼는 행복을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나눠 가졌으면 좋겠어요. 이상 이벤트에 대한 공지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찍어뒀던 영상들을 업로드하도록 할게요. 안녕.